시월 십팔일 대전의 공기는 유난히 뜨거웠다. 포스트시즌 첫 경기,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가 맞붙은 그날, 수많은 팬들이 이번엔 다르다는 기대를 품고 있었다. 그러나 마지막 구 회, 모든 희망이 흔들렸다. 마운드 위엔 김서현, 포스트시즌이라는 단어조차 아직 낯선 이십 대 투수의 손끝에서 공이 떠올랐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이었다. 첫 타자 이재현에게 터진 큼지막한 솔로 홈런, 스코어 구에서 칠. 관중석의 탄성이 짧게 터졌고 그 순간 경기장은 얼어붙었다. 이어진 안타와 적시타. 김서현의 얼굴엔 당황과 분노, 그리고 자신에 대한 실망이 교차했다. 김경문 감독은 참지 않았다. 이례적으로 직접 마운드로 향했다. 보통은 코치가 가는 자리지만 이번엔 달랐다. 감독은 김서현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괜찮다. 아직 이겼다. 내 공을 믿어라. 그러나 야구의 신은 냉정했다. 다음 타자 김태훈에게 좌전 안타. 그리고 이성규에게는 좌측 담장을 맞히는 적시타. 순식간에 점수는 구에서 팔, 그리고 구에서 구 직전까지 몰린 위기. 김서현은 고개를 떨궜다. 이 순간 ERA 영이라는 기록을 지키던 또 다른 사나이가 천천히 어깨를 풀고 있었다. 이름은 김범수. 양상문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했다. 투수 교체 사인, 그리고 천천히 걸어나온 사나이. 김범수, 한화 이글스. 그는 올해 칠십삼 경기나 던진 팀의 철강맨이었다. 그의 왼손에는 수많은 긴박한 순간을 버텨낸 경험이 스며 있었다. 마운드에 오르자 관중석에서 범수야 라는 함성이 울려 퍼졌다. 한 점 차. 그는 단 하나의 목표만 가슴에 품었다. 이겨낸다. 김범수는 침착했다. 첫 타자 김지찬을 일 루수 땅볼로 잡아냈다. 그러나 주자는 이 루로. 이제 이 사 이 루. 동점 위기. 타석에는 김성윤, 삼성의 빠른 발과 타격 센스를 모두 갖춘 교묘한 타자였다. 김범수는 심호흡을 한 번 했다. 그리고 백사십칠 킬로미터 직구를 뿌렸다. 팡! 소리와 함께 타구는 높게 떴다. 중견수 정은원의 글러브 안으로 쏙 들어가는 순간 대전의 밤이 폭발했다. 김범수는 주먹을 불끈 쥐었고 포효했다. 이게 야구다. 삼분의 이 이닝, 무피안타, 무실점. 그 짧은 시간, 김범수는 모든 것을 걸었다. 포스트시즌 개인 통산 첫 세이브. 관중석의 함성 속에서 그는 고개를 숙였다. 팀이 이겼다. 그 한마디에 그의 투혼이 모두 담겨 있었다. 수많은 불펜 투수들이 긴장과 압박 속에서 무너지는 순간 김범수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의 평균 자책점은 영 점 영영. 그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시즌 내내 고비마다 마운드를 지킨 사나이의 증표다. 그가 포스트 시즌에서도 무실점을 이어가자 야구 관계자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에프에이 몸값, 이대로라면 폭등한다. 그의 안정된 피칭은 한화의 불펜을 상징하는 벽이었다. 시즌이 끝나면 그는 자유의 몸이 된다. 이천십팔 년 입단 이후 꾸준히 성장해온 왼손 투수. 칠십삼 경기 사십팔 이닝, 이 승 일 패 이 세이브 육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 냉정히 말해 그는 이미 리그 최고 수준의 셋업맨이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좌완 파이어볼러의 가치는 금값이다. 그가 단지 좋은 선수가 아닌 필요한 선수가 된 이유다. 한편 김서현에겐 오늘이 최악의 하루였을지도 모른다. 홈런 안타 안타. 모든 투수가 겪는 통과의례. 하지만 이 패턴 속에서 그는 성장한다. 김범수처럼 무너진 날 위 기억이 훗날 그의 강철 멘탈을 만든다. 야구 팬들은 알고 있다. 오늘의 실수가 내일의 강점을 만든다는 걸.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지만 동시에 순간의 예술이다. 김범수의 마지막 공 하나가 한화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다. 승리의 여운 속에서 팀원들은 서로를 끌어안았고 김경문 감독은 짧게 말했다. 이게 우리가 만든 팀이다. 대전의 밤하늘은 여전히 뜨거웠다. 한화 파이팅. 김범수 최고야. 포스트 시즌의 열기는 식을 줄 몰랐다. 한화는 일 차전을 잡으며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 그리고 이제 이 차전이 전투가 시작된다. 불펜의 핵심 김범수. 그의 어깨 위에 한화의 가을이 걸려있다. 승부는 언제나 한 끗 차이에서 갈린다. 오늘 그 차이를 만든 건 김범수였다. 홈런 안타 안타로 흔들린 김서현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한 점 차를 지켜낸 그의 완벽한 마무리. 그 순간 한화는 이겼고 김범수는 한 단계 더 성장했다. 오늘도 케이비오 브리핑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화의 뜨거운 가을야구 그리고 케이비오의 모든 감동적인 순간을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앰퍼샌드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오늘의 히어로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함께 야구의 진짜 이야기를 즐겨봅시다.